연일 최고 물가 상승률을 기록 중인 미국에서 유학생들의 한숨이 날로 깊어지고 있습니다. 항공권과 월세, 식비 등 무엇 하나 안 오른 게 없는 데다 떨어질 줄 모르는 원달러 환율까지 큰 부담으로 다가온 건데요. 미국 엘에이에서 김은경 리포터가 한인 유학생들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구 퍼센트를 돌파하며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한 미국. 치솟는 물가에 유학생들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엘에이에 유학 중인 조미애 씨는 갈수록 오르는 월세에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 방 없는 스튜디오형 아파트 월세가 최근 오십만 원 넘게 오르면서 생활비 부담을 덜기 위해 친구들과의 만남도 줄였습니다.
가격은 어, 월달 이천오백 불이고 지금 근 이 년 사이에 엄청나게 집세가 올라서 어, 좀 힘든 상황입니다. 예전에는 뭐 많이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밖에서 그랬는데 지금은 그런 것들도 자제하고 있고,
하지만 외식을 줄여봐도 만만치 않은 식료품 값이 발목을 잡습니다.
장을 보려고 하면은 고기값과 야채값이 너무 올라서 한국에서 들어오는 많은 식품들이 기름값에 어, 값이 올라가서 너무 비싸져서 참 밥을 해먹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었어요.
국제유가 상승과 공급 부족으로 급등한 항공권 가격도 유학생들에겐 큰 부담입니다. 유학 사 년차 미아 씨는 여름방학을 맞아 한국에 잠시 들어갈 계획이었지만 오를 대로 오른 비행기표 가격에 애꿎은 예매 사이트만 들락날락하고 있습니다. 엘에이와 인천으로 가는 왕복 항공권이 많게는 이천구백 달러, 우리 돈 삼백팔십만 원을 넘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거의 천삼백 불이면 왕복으로 갈 수 있는데 요즘은 이천 이상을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 부분에서도 되게 이제 한국 가는 게 되게 망설여져요.
미국에 남아도 막막하긴 마찬가지. 물가는 치솟는데 학생 비자로 체류하는 경우 공식적으로 일자리를 가질 수 없다 보니 늘어난 생활비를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떨어지지 않는 원달러 환율도 걱정입니다.
이제 한국에, 아니 미국에서 일을 할 수 없는 학생 신분이기 때문에 이제 부모님께 용돈을 받아서 이제 생활을 하고 있는데 매번 하- 일어나서 하는 일이 환율 체크를 하는데 그럴 때마다 요즘은 계속 천삼백 원대에서 떨어지지 않으니까 그 부분이 되게 많이 많이 부담스럽죠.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해마다 미국 내 한인 유학생 숫자가 감소하고 있는 가운데 물가 고공행진까지 겹치면서 미국에 남아있는 유학생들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엘에이에서 YTN world 김은경입니다.
코로나십구 방역 규제가 풀리면서 해외여행이 자유로워진 요즘 이탈리아는 몰려드는 관광객 때문에 고민이 많다고 합니다. 수용 한계를 넘는 이른바 과잉 관광에 따른 문제가 잇따르자 여러 대응책을 내놓고 있지만 큰 효과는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이탈리아에서 손종윤 리포터입니다.
로마의 관광명소인 트레비 분수 주변이 관광객들로 북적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이곳에서 목덜미를 씻는가 하면 아예 발을 담그고 더위를 식히는 사람도 볼 수 있습니다. 한 관광객은 분수물을 페트병에 담아 가져가다 경찰에 붙잡혀 사백오십 유로, 우리 돈 약 육십만 원의 벌금을 물었습니다. 저는 또 다른 관광명소인 스페인 계단에 나와 있습니다. 문화유산 보호 차원에서 계단에 앉거나 음식을 먹는 행위가 금지돼 있지만 이 사실을 아는지 모르는지 관광객들은 계단에 앉아 휴식을 취하거나 심지어는 아예 노점상까지 차려졌습니다. 배치된 경찰 인력에 비해 법규를 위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통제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Perché comunque è proprio poche le, le persone che possono fare i controlli a controllare tutte queste persone tutte insieme. Certo, una città comunque come Roma, che ospita tante persone, è proprio difficile gestire una situazione del genere.
이처럼 이탈리아는 오래전부터 오버투어리즘, 이른바 과잉 관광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코로나십구 방역 규제 완화로 억눌려 있던 여행 수요가 폭발하면서 단기간에 감당하기 어려운 규모의 관광객이 몰리는 실정. 관련 산업 종사자들도 이런 상황이 마냥 기쁘지만은 않다는 입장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놀러 오는 게 참 좋은 일이긴 한데 어, 로마라는 도시를 계속 이렇게 빠르게 소비만 하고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어, 이 관광의 인프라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무너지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는 환경도 좀 생각하고.
지난해 수상도시 베네치아에선 관광객을 태운 대형 유람선 입항을 거부하는 시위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대형 선박이 해양오염을 일으키고 늪지대 위에 건설된 도시 안전을 위협하는 문제가 관광 활성화보다 더 시급하다는 겁니다.
What would solve it for Venice would be a different kind of ship-based tourism. It doesn't have to be these gigantic ships.
베네치아는 지난달부터 사전 방문 예약제를 도입해 일일 방문객 수를 오만 명 이내로 제한했습니다. 이어 내년부터는 당일치기 관광객에 한해 일 인당 십 유로, 우리 돈으로 만 삼천 원의 입장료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이탈리아 로마에서 YTN world 손종윤입니다.
전 세계 유명 관광지들이 여름철 특수를 누리는 가운데 크로아티아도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오랜만에 관광객이 몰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손이 부족해서 현지 상권은 물론이고 한인 자영업자들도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요. 현지 소식을 김유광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오랜 전통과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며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록된 크로아티아 두브로브닉. 여름 휴가철을 맞아 관광객이 몰리는 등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최대 호황을 누리지만 관광업계 종사자들은 일손 부족으로 시름에 빠져 있습니다.
I sad trenutno smo u problemima po pitanju radne snage u Hrvatskoj, a vjerujem i u cijeloj Europi. Općenito radimo sezonu samo. devedeset posto objekata radi sezonski posao, jako teško je organizirati se u tako kratkom roku.
주로 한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영업하던 한인 자영업자들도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주요 고객이 현지인으로 바뀌면서 영업이익은 줄어든 데다가 다시 한국인 단체 관광객이 온다는 소식에도 당장 일할 사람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란 겁니다.
코로나가 발생을 하면서 그 많은 직원들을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지금은 이제 다시 정상화가 되면서 이 친구들을 다시 고용을 하자니 어, 이 친구들이 이미 다른 나라로 가거나 직원을 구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앞서 크로아티아는 지난 이천십삼 년 유럽연합에 가입하면서 이미 삼십만 명에 이르는 인력이 유출됐습니다. 노동자들이 임금을 많게는 세 배까지 받을 수 있는 인근 유럽 국가로 이동한 건데 특히 반짝 특수로 단기 일자리가 대부분인 해안가 관광지의 구인난은 더 심해졌습니다. 이후 코로나십구 사태까지 겹치면서 일자리 상황은 한층 심각해진 겁니다.
Grad Dubrovnik je najpoznatije, najznačajnije turističko središte u Republici Hrvatskoj. Nažalost i mi kao e, i drugi krajevi koji se bave turizmom e, tijekom ljetnih mjeseci e, mučimo problem nedostatka radne snage.
최근 크로아티아 정부는 해안가 주요 관광지를 중심으로 인력난 문제 해소에 나섰습니다. 그동안 외국인 노동자가 크로아티아에서 일하려면 까다로운 행정 절차를 거쳐야 했는데 제도를 완화해 인력시장을 개방한 겁니다. 이런 대책으로 주변 국가는 물론 아시아에서도 조금씩 인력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Svako ljeto dođem na more raditi, na ovakvim mjestima dosta radi, fali radne snage, pa sam se odlučio, odlučio pridružiti timu.
Now we almost uh, two months. Two months this season, maybe around uh, four months more, we come back here again to another season.
하지만 한시적인 일자리가 대부분인 바닷가 관광지 위주의 처방으론 역부족이란 지적이 나옵니다. 크로아티아를 방문하는 관광객이 계속 늘어나는 만큼 인력난 근본 해법 마련을 위해 정부와 관광업계가 머리를 맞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크로아티아에서 YTN world 김유광입니다.
해외 관광객에게 문을 활짝 연 태국은 여름 휴가철을 맞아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돌아간 모습입니다. 하지만 태국 정부의 발표보다 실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더욱 가파를 거란 분석이 나오면서 해외 관광객 유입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동시에 커지고 있습니다. 무슨 상황인지 한창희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관광객을 가득 태운 유람선을 따라 방콕의 화려한 야경이 펼쳐집니다. 태국 정부가 입국 규제를 모두 풀고 관광업 활성화에 나서면서 도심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국내외 관광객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덕분에 한인 상권도 코로나십구 이전과 비슷한 수준으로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봉쇄했을 때 비교해서는 지금 육십 퍼센트 정도 매출이 증진되었고 저녁 시간대는 거의 매일 꽉 차는 수준입니다.
유월보다는 칠월 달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더 성장을 했고요. 칠월 이십일 이후에 좀 회복이 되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회복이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파력이 강한 것으로 알려진 비에이오 변이 감염이 전체 확진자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우세종이 됐지만 태국의 하루 신규 확진자는 이천 명 정도로 올해 초와 비교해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통계의 신뢰성을 두고 전문가들 사이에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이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만 확진자로 집계해 확산 규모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실제 신규 확진자는 정부 발표의 스물다섯 배에 이를 것이란 분석도 나왔습니다.
เลยทำให้สังคมอาจจะรู้แต่ตัวเลขเรื่องของจำนวนผู้ป่วยที่ต้องรับเข้าไว้ในโรงพยาบาล แต่ตัวเลขของผู้ติดเชื้อโดยรวมเนี่ยไม่ได้มีการเปิดเผยเป็นทางการ คาดว่าปัจจุบันเนี่ยประเทศไทยมีผู้ติดเชื้อและผู้ป่วยที่ต้องเข้าโรงพยาบาลรวมแล้ววันละประมาณ ห้าหมื่น คนนะตอนนี้
때문에 가파른 확산세를 체감한 시민들 사이에선 해외 관광객 유입에 따른 재확산 위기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มันคนติดเยอะขึ้นมากๆค่ะ แล้วก็อาจจะต้องควบคุมนักท่องเที่ยวให้ดีนิดนึงค่ะ
เขาเรียกว่าอะไรนะคะโควิดพาสใช่ไหมคะทำให้แบบมันก็ไม่ค่อยดีเท่าไหร่อะค่ะ
코로나십구 백신 사 차 접종에 박차를 가하며 새 변이 확산 차단에 나선 태국. 하지만 현실을 반영한 통계 발표로 사회 전반에 경각심을 갖게 하는 게 우선이란 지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태국 방콕에서 YTN world 한창희입니다.
모범 방역국으로 꼽혔던 타이완에도 오미크론 하위 변이인 비에이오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타이완 당국이 입국자 격리와 다중이용시설 등의 규제를 완화하면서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타이완에서 이연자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타이완도 비에이오 변이 유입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해외에서 입국한 시민들과 마중 나온 가족들의 확진 사례가 이어지면서 감염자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타이완 타이중시에 있는 중국의학대학 부설의원 감염관리센터의 황가오빈 부원장은 구월에서 시월 사이 타이완에서 비에이오 변이로 인한 재유행이 정점에 이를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당국은 전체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는 감소 추세라며 코로나십구와 공존을 모색하고 일상으로 돌아가겠다는 방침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해외 입국자의 경우 기존에는 입국 후 칠 일간 자가격리를 하고 이후 칠 일간은 불필요한 외출을 삼가는 자율관리를 해야 했는데 지난달 십오일부터는 사흘간의 자가격리, 나흘간의 자율관리로 완화됐습니다. 백신 패스 제도로 침체된 운동 관련 산업에 활기를 불어넣겠다며 지난해 구월 열었던 운동용 상품권 추첨 행사도 재개됐습니다. 추첨을 통해 헬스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천 타이완 달러, 약 사만 사천 원 상당의 상품권을 삼십만 명에게 제공하는 행사입니다. 관련 업계는 반기는 분위기지만 시민들 사이에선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呃，去年的动滋券只有五百块钱，那这一次是加码动滋健身券是到了一千块钱，所以可预期这一次因为面额更大，会更让所有的消费者愿意到健身房来消费。
제가 알기로는 대만도 지금 코로나십구 변이가 어, 확산되고 있어요. 그래서 헬스권이나 어, 해외에 들어온 사람 격리 그런 조치가 완화, 너무 완화되어서 불안해요. 왜냐면 더 심해질까 봐.
코로나십구 변이 유입에도 방역을 완화해 우려가 나오는 상황 속에 타이완의 방역수장인 천스종 위생복리부장까지 사임을 하면서 방역 정책에 공백이 생기는 거 아니냐는 시민들의 불안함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타이완 타이베이에서 YTN world 이연자입니다.
호응해드려 빨리.
영국 분들이 너무 놀랐어요. 너무 lovely하고 humble하신 파일럿들이라고. 네, 그리고 너무 happy하고 너무 좋았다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블랙이글스를 통해서 힘을 얻고 영국에서 어, 굳건하게 잘 대한민국인으로서 어, 건강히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